한 목소리로 1절부터 4절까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하나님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귀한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충만하게 누리는 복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있을 때 진행되어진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기만 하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제 드디어 40년 광야의 삶이 끝나는 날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에 앞서 이제 모세가 모압 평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이제 어떤 일을 하냐면 율법을 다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좀 다른 게 있어요. 출애굽 때와 다른 점은 출애굽 당시 20세 이상이었던 사람 중에 살아있는 사람은 모세, 여호수아, 갈렙 이 세 사람뿐이고 20세 이하였던 사람들과 광야에서 태어난 이들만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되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삶을 시작한 것은 불신앙 때문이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냈고 또 40일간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 그 보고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긴 거죠. 정탐하는 자들이 가나안 땅을 악하게 이야기했고 자기들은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할 거다. 그의 말을 듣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죽었다 살았다 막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하죠. 근데 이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 이제 40년 광야의 삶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광야의 삶이, 광야에서 산다는 게 어떤 걸까요?
광야에서 산다는 것은 그냥 우리가 추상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아, 그런 곳이니까 뭐 좀 힘들겠지, 이 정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요르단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와디럼이라는 곳에서 이제 있었 하루를 머물렀는데, 이 와디럼은 붉은 모래로 된 광야, 사막과 같은 광야 지역이었어요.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던 중에 이 모세가 모압왕 에돔에게 가서 우리가 이제 왕의 대로를 좀 걸어가게 해서 좀 지름길로 가게 해달라 요청을 해요. 그랬을 때 이 에돔 왕이 안 된다, 너희들이 와가지고 괜히 와서 이상한 일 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그 땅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해서 거절을 해요. 그래서 돌아간 곳이 어디냐면 이 에돔 동편 쪽에 있는 이 와디럼이라는 곳이에요. 이것을 이제 학자들이 다 추측을 해요. 이제 거기에서 제가 하룻밤을 머물러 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텐트에서 잠을 잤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 뭐가 있냐면 그 텐트 안에 화장실도 있었고 전기장판이 깔린 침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란색 백열등도 있어서 이 어둠을 밝힐 수도 있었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었던 텐트보다 제가 갖고 있었던 텐트는 훨씬 나았죠. 꽤 괜찮은 숙소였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제 하룻밤을 잔 거예요. 그런데 밤새 차가운 바람이 어디에서 들어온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바람이 들어와요. 그리고 바람 소리도 굉장히 컸어요. 그러니까 이 텐트 안에서 꽤 튼튼한 텐트임에도 불구하고 좀 흔들리는 소리도 들리고 밤새 그러더라 이거죠. 모래바닥이라 뭐 신발을 신고 있었지만은 걷는 것도 불편하고 또 신발 안으로 모래가 들어오기도 하고, 모래가 들어왔는데 굉장히 차가운 모래이고, 그러니까 여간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었습니다. 좋은 숙소였는데도 불구하고 힘들고 불편하더라 이거죠. 제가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이 났어요. 내가 이렇게 좋은 곳에서 하루를 머무는데도 하룻밤 이상은 못 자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그들은 40년을 어떻게 여기에서 보냈을까? 그들이 뭐 매일 치고 걷는 이 텐트가 얼마나 좋았을까? 그 바람을 제대로 막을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들을 했던 거죠. 하루 정도야 광야의 아름다움에서 이제 빠져 지낼 수 있지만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40년을 어떻게 버텼을까? 제가 그때 가진 생각이 뭐냐면 난 못하겠다.
못하겠더라 이거죠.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곳에서 40년을 버텼으니까 뭐가 없다, 뭐가 힘들다, 길이 불편하다, 이렇게 불평하는 게 한편은 좀 이해가 됐어요. 연민의 마음을 좀 가졌습니다. 이렇게 광야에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장 또 힘든 게 뭐였냐면은 거기에서부터 다시 이제 그 이스라엘 땅으로 넘어오기 위해서 3일을 이렇게 쭉 오고 있었어요. 3일간을 요르단에 있었는데 매일 똑같이 같은 색깔, 같은 길로만 다녔어요. 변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을 다닌 거죠. 여행이니까 견뎠었지 그것을 삶으로 살아낸다라는 것은 전 진작 포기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광야의 삶이 끝나고 가나안 땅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어요. 이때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아, 이제 끝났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새로운 곳에서 살 수 있겠구나. 이런 벅찬 감격을 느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3일 동안 요르단에 있다가 이제 그 모세가 죽어 어디야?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던 그 느보산에 올라갔어요. 느보산에 올라가서 요단강 건너에 있는 이스라엘 땅을 바라보았는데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뭐냐면 색깔의 차이예요. 황토색 밖에 없던 요르단, 그리고 요단강 너머에는 뭐가 있냐면 완전히 다른 초록색이 있더라 이거죠. 돌멩이밖에 없던 이 요르단과 종려나무가 쭉쭉 올라가 있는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그 여리고, 이것을 눈으로 보았을 때 다르더라 이겁니다. 완전히 다른 세계가 보이다 이거죠. 달라도 너무 달랐습니다. 겨우 3일 있었지만 그런데도 제 안에 야, 이렇게 차이가 날까? 저곳에 가고 싶다. 저런 초록을 보고 싶고 그 안에서 이런 풍요로움을 맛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40년을 광야에서 보낸 사람들이 눈앞에 그런 땅이 펼쳐졌으니까 그 땅이 어떻게 보였겠습니까? 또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겠어요? 굉장히 벅찬 감정이지 않겠습니까? 이제 자신들의 미래를 쫙쫙 펼쳐가면서 이제 거기에서 누려야 할 것들, 보아야 할 것들, 먹어야 할 것들, 자신들이 그동안 귀로만 듣고 머릿속으로만 상상했던 그런 일들을 이제 눈으로, 손으로, 입으로 만져보고 느껴보고 볼 수 있는 그런 땅이 눈앞에 펼쳐진 거예요.
가슴 벅차오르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셔야겠어요? 그곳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것도 누리고 저것도 누렸으면 좋겠다. 그렇게 고생을 했으니까 그 마음껏 누리고 마음껏 먹고 마음껏 즐거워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거를 기억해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과거를 기억해라. 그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과거가 어떤 과거인가? 우리 본문 2절 말씀을 보겠어요. 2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40년을 기억해라. 그런데 어떤 40년인가? 광야길을 걷던 이 광야의 40년을 기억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광야는 징계에서 비롯된 삶입니다. 그들의 불신앙의 결과로 시작된 삶이에요. 징계를 받아보셨어요? 벌을 받거나 혼이 난 경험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때 뭐 내가 잘못해서 받은 벌일지라도 억울한 마음이 드는 거는 뭐 당연한 감정이죠. 그런데 그것이 일생을 허비할 정도의 벌이면서 그것을 굉장히 그 긴 시간 동안 그런 세월들을 보내왔다면, 그리고 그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무 유익이 없다면 그것이 무슨, 그것을 기억할 만한 끈다고 해서 무슨 유익이 있을까요? 과연 기억하고 싶은 과거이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광야는 고통스럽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잊어버리고 싶고 다시 떠올리지 않고 묻어버리고 싶은 과거입니다. 10살에 출애굽에서 나왔다면 이 50살이 된 사람은 40년을 광야에서 보낸 거예요. 광야에서 태어났다면 그들은 아무것도 못 보고 광야만 보고 살아왔던 거죠. 그런 곳을 그렇게 지내온 40년이라는 세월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우리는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그럴 때 의미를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광야를 기억하라 라고 했을 때 무엇으로 기억하라고 하는가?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걷게 하신 것과 만나를 먹이신 것으로 과거를 기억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2절 말씀을 다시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2절을 보면 광야를 걷게 하신 것이 누군가? 하나님이시라고 했어요.
누가 광야를 걷고 싶겠습니까? 하루 정도 캠핑 다녀오는 것은 그렇게 할만해요. 하지만 40년을 광야에서 지낸다는 것은 끔찍한 일이죠. 그 길을 누가 했는가? 하나님이 하셨다 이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걷게 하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왜 그렇게 그 길을 걷게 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된다 이거죠. 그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 두 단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너를 낮추시기 위해서 걷게 하셨다. 또 하나는 너를 시험하기 위해서 걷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하나님께서 광야를 걷게 하신 이유예요. 그리고 광야를 걷게 하신 목적이 뭐냐면 이거예요. 그렇게 걷게 하심을 통하여서 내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너희 마음을 알고 싶다. 이게 이제 광야를 걷게 하신 목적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낮추시기 위해서 광야를 걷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높았다라는 것을 전제로 한 말이에요. 높지 않으면 굳이 낮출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높은 사람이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 높았다라는 의미가 뭔가? 낮아지기 전에 그들의 모습을 알아보면 되겠죠. 신명기 9장 6절과 7절 말씀에 보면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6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다. 너는 어떤 사람이다? 목이 곧은 백성이다. 목이 곧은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하나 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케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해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어떻게 했다? 거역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어떤 모습이냐면 목이 곧은 백성이었고 여호와를 거역하던 자들이었다. 이렇게 나와요. 이들이 목이 곧았다라는 뜻은 교만했다는 뜻이에요. 목이 뻣뻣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셔도 듣지 않은 거예요. 자기 멋대로 사는 거죠. 마음의 왕좌에 자기들을 올려놓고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민수기를 보시면 압니다. 출애굽 이후에 요단강변에 올 때까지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셨지만 그들은 조금만 불편하면, 만족스럽지 않으면 거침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악한 말을 쏟아냈어요. 먹을 것이 없다고, 마실 물이 없다고, 가는 길이 불편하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기를 반복했다 이겁니다. 심지어 어떻게까지 말을 하는가? 애굽에 살았을 때가 훨씬 좋았다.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지금 우리를 이곳에 끌어냈는가? 이럴 바에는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편이 훨씬 낫겠다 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조차를 막 부인하고 악한 말을 일삼았던 사람들, 그렇게 대들었던 이들입니다. 이렇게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면서 조금만 불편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에 대하여서 거침없이 악한 말을 쏟아냈던 이들이 바로 목이 곧은 백성들이었던 이스라엘이었다 이겁니다. 우리가 악한 말을 쏟아낼 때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 대해서 불평을 하거나 불만을 쏟아낼 때, 또 원망을 하거나 막 하나님께 대들을 때 우리 마음이 어떨 때 그렇습니까? 우리 마음이 낮아지고 겸손해질 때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교만하고 악한 것으로 가득 차 있을 때 그런 말들을 쏟아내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추시기 위해서 광야를 걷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훈련인 거예요. 사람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었다라는 거죠. 또 하나는 시험을 하기 위해서 걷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시험이라는 것, 왜 시험하셨을까? 자기 자신을 확인하는 방법은 시험밖에 없습니다. 시험을 통해서 내 실력을 알 수 있는 거죠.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도 깨닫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부족한 것을 채울 수 있을까? 방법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시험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셨다라는 것은 말씀으로 그들을 계속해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순종하는가, 순종하지 않는가, 그렇게 확인하는 절차를 계속 밟아왔다. 어떻게? 광야의 삶을 거쳐오면서 그런 과정들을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죠. 이 결핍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의존하도록 만드는 훈련이 목적이었다는 거죠. 자신이 높다고 생각하면 결코 다른 것에 마음을 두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으로 충분한데 다른 것이 필요하겠는가? 필요하지 않죠. 그냥 자기만으로 만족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런 이들을 하나님께서 광야 40여 년 동안에 낮추시고 시험을 통하여서 확인하는 과정을 통하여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떻게 살고 있는가, 그것을 확인하셨다라는 거죠. 광야를 걷게 하심으로 그들을 낮추시고 시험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지 아니 듣는지를 그들의 마음을 알고 싶었던 거죠. 마음을 알고 싶으면서 결국 하나님께로 향하는 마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광야의 삶을 허락하셨다, 걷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만나를 주신 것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만나를 주신 것, 3절 말씀에 보면 너를 낮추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는 네 조상들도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내가 알게 하기 위해서 만나를 주셨다. 광야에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지을 수 없습니다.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도 아니고 또 구름을 따라서 이동해야 했기 때문에 농사 짓는 것 자체가 시간적으로도 불가능했죠. 그들은 40년 동안 그러면 필요한 양식을 어떻게 공급받았는가? 하늘로부터 공급을 받은 거죠. 아침에 일어나면 만나가 있었어요. 그러면 만나를 먹을 때 자기들 마음대로 먹고 싶은 대로 그냥 막 끌어왔는가? 아니에요. 출애굽기 16장 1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 거두어야 된다. 그 기준이 뭐냐? 한 오멜을 거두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리고 16장 22절 말씀에서는 여섯째 날에는 그 각 사람이 갑절을 거두어야 된다. 그러니까 한 사람마다 두 오멜을 거두면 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만나를 거둘 때 한 오멜을 거두어오고 그것을 하루 먹고 살고, 6일째 되는 날에는 두 오멜을 걷고 와서 이것을 먹고 그 하루를 또 버티고 이렇게 살았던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먹으면서 이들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규칙, 규례를 따라서 지금 이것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나를 먹으면서 뭘 확인하는 겁니까? 나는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내가 누리고 싶은 대로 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규칙을 따라서, 규례를 따라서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야 된다. 말씀을 따라가는 사는 삶, 말씀에 순종하는 삶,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범주 아래 있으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만나를 먹게 하신 이유다, 이건 거예요. 그러면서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도 아니었고 내 발이 부르트지도 않았다.
40년 동안 광야를 걷는 동안에 헤어지지도 않고 부르트지도 않았다. 옷 한 벌, 신발 한 켤레로 40년을 버텼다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부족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서 채워주셨다. 세심하게 모든 것을 책임져 주셨다는 것을 만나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규칙을 따라 살아갔을 때 너희들의 삶을 돌아보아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채워놓지 않았는가? 그것을 지금 광야의 삶을 통해서 확인시켜준다 이겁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대로 순종해야 한다. 너희가 만나를 규례대로 매일 수확했을 때 배불리 먹지 않았는가? 뿐만 아니라 내 의복이 헤어지지도 않고 팔이 부르트지도 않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채워주셔서 이 40년의 세월을 보내게 하지 않으셨는가? 말씀에 순종하면서 따라가는 삶, 이것을 기억해라. 광야 40년 동안의 그 삶을 기억해야 한다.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광야의 삶을 허락하신 것, 이런 관점에서 볼 때 광야는 기회였던 겁니다. 어떤 기회인가? 다시 처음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었던 기회였다라는 거죠. 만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거기에서 불평하고 불만을 터뜨리고 하나님께 대해서 악한 말을 했을 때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 너희들 맨날 이렇게 사는데 내가 언제까지 참아줘야 되겠냐? 다시 다 갈아엎고 너희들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내가 선택해서 내 구원 역사를 이루어가야겠다. 이렇게 하나님의 인내심이 그 정도밖에 안 됐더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과연 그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을까요? 다른 거 생각할 거 없죠. 하나님의 인내심이 나와 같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만약 저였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그렇게 했다면 성가시다고 그냥 책상 위에 있는 쓰레기 치워버리듯이 그냥 확 치워버리고 끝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인내심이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랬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바네에서 끝났거나 이 땅에서 사라졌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지금 이 시점에서 그 앞으로 찬란한 미래를 이야기하는, 이 미래를 바라보는 이 시점에서 광야를 기억해라.
그때 지난 40년을 기억하라 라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참고 기다리고 여기까지 끌고 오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참된 것임을 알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광야를 걷게 하셨어요. 낮추시고 시험하셔서 말씀을 듣는 훈련을 하셨고 말씀을 따라서 만나를 먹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것을 확인케 하셨어요. 이것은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너를 향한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다시 시작하겠다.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대로 너를 가나안 땅으로 반드시 인도하겠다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의지를 확인시켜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근거로 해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을 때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너희들이 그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이다. 믿음으로 그것을 바라보아라. 그럴 때 가나안 땅에서 어떤 유혹이 있고 어떤 환난이 있고 고통이 있을지라도 그 과거를 기억할 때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볼 수 있다. 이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으로 과거를 보아라. 그리고 그것을 해석해내라. 그러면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삶의 지평을 얻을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광야를 걷게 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보라 이겁니다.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지 않는 한순간도 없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여전히 함께 하실 것이다. 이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선한 손길이 모이고 모여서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도 그런 겁니다. 지난 우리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비록 광야와 같은 삶을 걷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고통으로만 내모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추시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을 확인시켜 주셨듯이 우리 또한 그렇게 확인시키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었다라는 거죠. 그럼 앞으로 우리에게 그런 일들이 주어졌을 때 동일하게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그 본회퍼 목사님께서 자신의 삶을 녹여 만든 찬양인데 그 가사를 보면 이렇죠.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의 얼굴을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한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광야를 걷고 있는가? 하나님이 너를 버리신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우리를 안고 계십니다. 그 크신 팔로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절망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을 뿐 아니라 마침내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를 걷는 것 같으십니까? 나를 포기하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빚어가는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들고자 하시는 곳까지 나를 끌고 가신다는 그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보셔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오늘의 삶을 해석해낼 수 있고 그 해석해낸 삶이 우리의 발판이 되어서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광야에서 그들을 만드셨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도 만들어 가실 것이고, 광야에서 그들을 먹이셨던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로 승리하시고 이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